이렇게 부담스러운 전도를 정말 부담 없이 하게 되는, 마음에 이렇게 큰 짐처럼 느껴지는, 좀 피하고 싶은 그런 사역의 영역인데 이걸 정말로 부담 없이 하게 되는 그런 일이 오늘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일어났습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에 나오는 내용은 여기 누가 나오느냐 하면 여인이 한 사람 나오죠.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여인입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에 관한 그런 얘기인데요. 요한복음 4장 앞에서부터 이게 길게 쭉 나온 인물입니다. 사마리아에 살고 있던 수가성 여인 이렇게 알려져 있기도 하고요. 사마리아 여인이라고 불려지는 이 여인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그냥 평범했던 그런 여인이 아니고요. 매우 독특한 그런 삶을 살고 있던, 어떤 점에서는 좀 이상한 희한한 삶을 살고 있던 여인이었습니다. 남편이 지금까지 6번째입니다. 6명의 남편이 쭉 이제 거쳐온, 당시 사회에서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싶습니다만 이 여인의 삶에는 이게 가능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렇게 살고 있었던 여인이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 16절, 17절 그리고 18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이 내용을 보시면 예수님이 여인을 만나서 남편을 데려오라고 얘기를 하셔요. 근데 이 여인이 대답하기를 자기는 남편이 없다고 얘기를 하죠. 5명의 남편이 지나갔고요. 지금 살고 있는 현재의 남편은 6번째 남편인데, 그러니까 남편이 있습니다. 6번째 남편이 있기 때문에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게 자기는 남편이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대답이 더 흥미롭죠. 그 말이 맞다고 얘기를 합니다. 현재 있는 6번째, 5명 지났고 현재 6번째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이 없다고 얘기하는 그 여인에게 네 말이 옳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예수님도 알고 계셨던 거죠. 여러분, 이 여인은 지금 6번째 남편과 살고 있지만 가정생활에 만족이 없어요. 다시 말하면 지금 살고 있는 남편도 실은 이 여인의 마음속에는 남편으로 그다지 생각하고 있지 않은, 그러니까 여차하면 7번째 남편을 맞이할 수도 있는 그런 삶. 예수님이 남편을 데려와 보라고 얘기하니까 남편이 없다고 얘기하는 이 여인 얘기가 그야말로 맞는, 여러분, 이 한 장면이지만 이 여인이 살고 있는 삶의 형편을 너무 잘 보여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한 장면이 이 여인이 처해 있는 삶의 처지와 형편이 어떠했을지를 그냥 다 보여주는, 그냥 정확하게 보여주는 그런 장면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물에 물을 길러 나오는 이 시간도 요한복음 4장을 보게 되면 유대인들의 시간으로 제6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는 정오 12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낮에, 대낮에 물동이를 들고 물길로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상황들은 우리가 뭐 추측할 수 있는 거지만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장면과 관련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은 그 여인이 물 뜨러 나오는 이 시간에 그 여인은 혼자밖에 없어요. 그 시간은 사람들이 물 뜨러 나오는 시간이 아니다 하는 얘기죠. 이 여인만 물동이 들고 우물가에 물 뜨러 나와서 거기서 혼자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사람들이 안 다니는 시간에, 물길로 나오는 시간이 아닌 시간에 물동이를 들고 나와야 하는, 그러니까 중동 지역에서 대낮에 물길로 나왔다가는 물 한 통 채워가지고 가는 길에 물 다 마셔도 모자랄 뭐 그런 날씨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그런 때에 사람들의 이목을 피해서, 시선을 피해서 이렇게 다녀야 할 정도로 그냥 혼자 있고 싶은 뭐 그런 삶을 살고 있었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의 시선이 제일 싫고 무서운 거죠. 동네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볼까 하는 이것에 대한 부담이 실은 제일 컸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에 가서 이 여인이 남편과 어떠한 이 가정 안에서의 관계를 형성하고 어떻게 살았을지 뭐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짐작이 되는 그런 삶이죠. 근데 이 여인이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갑자기 전향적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일순간에 이 여인의 처지가 그러했을 것 같은데 이 모든 삶의 어떤 그 상황이 그냥 단숨에 단숨에 바뀐 그런 장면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거죠. 요한복음 4장 28절, 29절, 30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8절에서 30절 보시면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이 구절에서 표현되어 있는 이 내용 전체가 다 기적입니다.
이 여인에게는 이 구절에서 나오고 있는 한 소절 한 소절이 다 기적 같은 일이죠. 물동이를 버렸대요. 그러니까 물동이에 늘 숨었는데요. 물동이에 자신을 감춘 삶을 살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 물동이 들고 나오는 그 시간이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그래도 좀 밖에 나다닐 수 있는 뭐 그런 시간이었을 것인데, 물동이를 버리고 더 나아가서 사람들에게로 달려들어갔습니다. 동네로. 그러니까 가장 부담스러운 뭐 그런 건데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고 싶고 그것이 싫고 뭐 그것이 두렵고 했던 그런 삶을 살았을 것인데, 이 여인에게 이 모든 것이 다 뒤바뀐 것입니다. 물동이를 버리고 동네로 뛰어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오히려 담대하게 말합니다. 늘 감추고 싶었던 자기가 살아왔던 그 일, 남편을 여러 차례 바꾸면서도 지금 여전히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자기의 이 행했던 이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보라. 이게 갑자기 비밀이 안 된 것입니다. 이게 갑자기 다 그냥 드러내도 상관이 없는, 가장 부담스러워했을 만한 일이 뭐 이 여인에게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일이 된 거죠. 그러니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동네 사람들에게 들어가서 내가 만난 이 사람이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예수님을 만났다고 전하는 그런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사람들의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제일 컸을 것이고요. 시선도 두려울 것이고, 부끄러웠고 창피했고 뭐 이런 것이 있었을 것인데, 그 여인에게 다 있었을 법한 이런 것이 가장 컸을 것인데 이게 다 뒤바뀌어서 단숨에 다 바뀌어서 이 모든 것이 그냥 자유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이 여인에게 일어났던 것입니까? 여러분, 이 여인이 우물가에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생생하게 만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예수님을 정말로 만나니까, 진짜로 만나니까 뭐 이 여인의 삶 가운데에 있을 수 없는 일이 그냥 일어난 거죠. 이전까지 그녀의 삶을 어둡게 만들고 한심하게 만들었던 이런 삶의 물동이 같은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을 내 던지는 것입니다. 더 이상 들고 있을 필요가 없게 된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삶에 예수님을 정말로 주인으로 진짜로 만나게 되니까, 살아계신 예수님을 구주로 정말로 만나게 되니까 두려움이 사라지고요.
그리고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동네 사람들에게 막 뛰어 들어가서 가고 싶은 것입니다. 가서 말하고 싶고 전하고 싶고 예수님 만났다고 알려주고 싶고 이것을 전하는 그런 전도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부담스러운 일이 전혀 부담이 안 되는 그런 일로 바뀌게 된 거죠. 우리 사랑하는 한울교회 성도 여러분, 이 상반기 전도를 총동원 전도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이 우물가의 이 여인에게 일어난 것처럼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새롭게 만나지게 되는 그런 은혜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일이 있게 되면 정말로 이 여인처럼 자유하게 되는 거죠. 자신감이 갖게 되는 거죠. 다른 것으로 목마름을 막 채워야 되는 이런 게 이제 사라지는 거죠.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하게 되고 말하게 되고 선전하게 되고 알리게 되는 이런 증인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1장에 나오는 말씀 그대로 그게 참 맞는 말씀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될 거다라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너무 정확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니까 뒤바뀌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무서워하던 제자들이, 그전에는 그런 용기가 없던 제자들이 전부 다 바뀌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진실로 만나게 되고 성령의 임재를 진정으로 경험하게 되면 그와 같은 전도자, 증인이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부담되는 전도 부담 없이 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예수님을 참되게 만나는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를 다시 뜨겁게 경험하는 바로 그 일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를 부어주시고요, 여기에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이곳에 그런 성령의 임재하심을 다시 맛보게 해주시고요, 총동원 전도를 시작하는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정말로 이 우물가의 여인처럼, 수가성 여인처럼 이런 전도하는 성도로 변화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여인에게 일어난 이 사건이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이게 가장 확실하고 이게 분명한 방법이 맞고요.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말씀드린 것처럼 간절히 소망하고 갈망하고 염원하고 합니다만, 안타깝게도 모두에게 다 그런 뜨거움과 열정과 변화가 뭐 일순간에 갑자기 다 발생하고 그러지는 않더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본문을 보면 그런 또 부류가 나와요. 이 여인과는 좀 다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된 이 여인과는 좀 다른 생각을 가지고요, 다른 스타일을 가진 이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떤 점에서는 이 사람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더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더 교훈이 되는 그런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이들이 누구냐 하면 31절부터 나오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의외로 이런 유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이 우물가 여인 보다가 훨씬 더 가까이 따르고 있던 사람들이죠. 예수님을 가까이 따르고 또 같이 생활하고 또 주님으로부터 배우고 뭐 이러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들에게는 아직까지 오순절 성령의 임재가 경험되기 이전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있으면서도 생각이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떡 먹여주니까 막 좋아하고요. 예수님이 뒤에 가면 나옵니다만 십자가에 관한 얘기하니까 마음을 전부 다 이렇게 막 움츠려들게 본인들 스스로 그러니까 흔들리는 사람들이 생기고요. 다르게 그것을 자꾸 생각하고요. 예수님을 오히려 이렇게 만류하죠. 예수님 십자가 얘기 같은 거 하지 마시라고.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예수님 옆에서 따라다니면서 지금 뭐 훈련도 받고 있고 배우고 있고 하지만 뭔가 부족한 거죠. 뭔가 이렇게 좀 위태위태한, 아직까지는 훈련이 더 필요한, 안타깝지만 우물가의 여인 정도의 뜨거움을 경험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정말로 살아계신 구주로 붙잡고 경험하고 이런 것을 고백하는 이런 단계까지 가지 않은 그런 상태인 거죠. 한 번 더 바꿔 말씀드리면 이들에게는 주저함이 있습니다. 머뭇거리는 것이 있고요. 아직까지는 왠지 마음이 좀 이렇게 좀 냉랭하고 관망하고 있는 듯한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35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4장 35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의 답답함이 좀 느껴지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구절을 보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서 밭을 보라. 씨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자꾸 이런 식으로 자기들의 견해를 피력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이 아직 때가 아닙니다. 한 넉 달 정도는 더 남았습니다. 아직까지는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고요. 또 그럴 때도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의 얘기죠. 근데 예수님은 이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그게 아니라 너희 눈을 들어서 밭을 보라고 하십니다.
이미 추수할 때가 되었다는 거죠. 이미 거두어 드려야 될 그런 알곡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고 너희들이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 추수할 일꾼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지금 추수하러 가야 되고, 지금이 때이고, 지금이 그 일을 할 때이고, 지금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고 얻어야 할 때이고, 바로 너희들이 그 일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가지신 그런 간절함이나 또는 뭐 절박함이나 뭐 이런 게 없어요. 이들에게는 앞에서 나온 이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 여인과 같은 뭐 물동이를 던져버리고 동네로 뛰어들어가는 뭐 그런 열정, 뭐 그런 마음, 뭐 이런 게 아직 없는 상태인 거죠. 한 번 더 바꿔 말씀드리면 우리 전도, 총동원 전도를 시작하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고 묵상해보는 이제 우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딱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본인들 스스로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는 아직까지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뭐 이런 훈련이 더 필요하고, 그리고 뜨거운 신앙의 체험도 필요하고, 아직은 시간이 좀 더 걸립니다 라고 하는 것 같은 뭐 이런 사람들인 거죠. 그러니까 여전히 전도하는 것이 뭐 부담스러운 뭐 그런 형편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근데 주목할 것은 예수님이 이런 제자들에게도 전도하러 가라고 하시면서 이 부담되는 전도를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한 가지 힌트 같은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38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본문 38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의 말씀이 이 제자들에게 아직까지 넉 달이나 남았습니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그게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시면서 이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둘 수 있도록 내가 보낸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가라는 얘기죠. 다른 사람들이 노력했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그냥 참여하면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37절 말씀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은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이 말이 옳다고 하십니다. 바꿔 말해서 예수님이 딱 정의를 마치 내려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전도가 무엇이냐 하면 누군가는 뿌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누군가는 그 뿌린 것을 훗날에 거두는 그런 일이죠. 앞에 열심히 뿌린 사람은 열심히 뿌렸지만 실은 뿌리고 난 다음에 그 사람이 얻지 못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얻는 것은 뒤에 가서 누군가가 다른 사람이 거두게 되는 뭐 이런 일, 이게 바로 전도다라고 알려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무엇을 지금 촉구하고 있느냐, 그 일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수가성 여인처럼 펄펄 뛰는 그런 신앙의 경험, 모두가 막 뜨거운 어떤 신앙의 체험, 이런 것을 다 가지고 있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그것을 경험하고 동네로 뛰어들어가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증인이 되었지만, 동시에 예수님이 이어서 제자들에게 해주시는 이 말씀에 우리가 도전을 받고 교훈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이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이 전도하는 이 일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원리를 알려주십니다. 누군가는 뿌린대요. 그리고 누군가는 거두게 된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노력하지 않은 것을 또 거둘 수도 있다고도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노력해 놓은 그것을 이 제자들이, 주저하고 있는 이 제자들이, 머뭇거리고 있는 제자들이 권면을 받고 독려받아서 전도하러 가는 그 현장에 가서 다른 사람이 노력한 그것을 또 얻게 되는, 여러분, 이게 전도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것이고요. 주의 나라를 확장하는 이 일에 다 동참하는 그러한 일인 것입니다. 교회 여러분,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같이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도는 노력한 것을 얻지 못할 수도 있고 노력하지 않은 것을 얻을 수도 있는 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예수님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내용을 정리해 보니까 이거예요. 전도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지금 제자들에게 너희는 그거 참여하는 거라고 얘기하십니다. 근데 보니까 전도는 노력한 것을 얻지 못할 수 있고요. 그리고 노력하지 않은 것을 얻을 수도 있는 그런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 우리가 상반기 이 총동원 전도를 시작하면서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이 말씀 통해서 권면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냥 생각해 보면 부담스러운 일이 맞죠. 동네에 나가서 노방전도를 한다거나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알리고 교회를 알리고 전도하는 게 뭐 쑥스럽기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좀 부담돼서 시선이 좀 부담스럽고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싶은 그런 눈길도 부담스럽고 뭐 여러 가지 부담되는 일들이 다 있겠죠. 근데 오늘 이 말씀에 예수님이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되는 이 하나님의 사역, 이 전도하는 일에 우리로 하여금 참여하라고 말씀하시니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그대로 받고요. 부담되는 이 전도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힌트를 실은 예수님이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냥 참여하는 것이 전도하는 거라고 알려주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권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전도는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여러분, 전도는 참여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그대로 이 뿌리는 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상반기 기간 동안에 봄을 맞이해서 열심히 참여하고 뿌리고 막 전도했지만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열매로 바뀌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가정에서 남편에게 또 아내에게 나랑 같이 교회 다니자고 얘기할 때마다 때로는 좀 싫은 얘기도 듣고 때로는 핀잔도 듣고, 하지만 여러분 열심히 뿌려놓으면 어느 순간에 그럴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남편이 직장에서 예수 믿는 사람 만나가지고 교회 다니겠다고 나올지 어떻게 아냐고요. 그러니까 뿌리는 자가 있고 거두는 자가 있다는 이 말씀에, 그래서 이 일에 참여하라는 이 말씀에 우리가 좀 용기를 가지고 전도하는 일에 동참하는 그런 상반기 전도 기간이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지역에 그래서 이렇게 복음의 씨앗이 여하튼 뿌려졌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이 땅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다가 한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이 변화되어서 동네로 들어가서 막 믿음의 씨앗을 뿌린 것 아닙니까? 예수 믿자고. 이러고 난 다음에 십수년 또는 수년이 지나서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사도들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예루살렘 교회에 스데반이 죽임을 당해요. 그러니까 순교를 당하고 박해가 일어나거든요. 그럴 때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성도들이 이제 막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박해가 일어나니까 주변 지역으로 흩어져서 이제 흩어진 곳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첫 번째로 나오는 기록된 내용이 어느 동네냐? 이 사마리아 지역입니다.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의 말씀을 화면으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보죠. 이 내용이 뭐냐 하면 스데반 순교 이후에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장면인데, 여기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은 빌립이 내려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이 사마리아 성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그 표현을 보십시오. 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듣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기적 같은 일이죠. 모든 사람들이 막 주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그 도를 따르기 시작하는 거죠. 표적과 기사가 일어납니다. 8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라고 되어 있죠. 기적 같은 그런 역사가 일어난 거죠. 오늘 요한복음 4장의 내용과 사도행전 8장의 내용을 이제 같이 우리가 이렇게 놓고 볼 때, 여러분 사도행전 8장에서 일어난 이 일이 빌립이 들어가서 전도한 빌립의, 그러니까 오롯이 빌립의 열매라고만 보이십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요한복음 4장의 내용을 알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고개를 끄덕일 수 있습니다. 아, 예수님이 한 여인 우물가에 그야말로 창피함을 무릅쓰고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물들어 나왔던 그 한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이 복음을 듣고 들어가서 복음의 씨앗을 뿌렸던 이 사건이 먼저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훗날에 빌립이 그 땅에 다시 들어가니까 놀라운 열매들이 맺히는 것입니다. 폭발적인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장면이죠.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는 자나 거두는 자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신 이 말씀 그대로 이게 전도의 원리죠. 누군가는 열심히 뿌리고요, 또 누군가는 또 거두게 되고, 또 열심히 뿌리는 중에 이전에 뿌린 그 씨앗의 열매를 또 누군가는 거두게 되는 이런 일도 일어날 수 있고요. 여러분, 이 일에 이런 것이 전도임을 알고 일에 동역하는 우리 상반기 전도기간 되어서 주의 나라를 확장하고 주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한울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